안녕하십니까, 날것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정배 기자입니다. 제가 이제 오월 이일 날 열린 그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와 범야권의 대권 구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드린 바가 있는데, 이번에는 어떤 현상을 짚는 대신 한번 제 생각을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평상시에 제가 정치부 기자로 입문한 지 이제 한 구 년째 돼가고 있는데, 구 년 동안 만난 정치인 중에 좀 유독 눈에 띄는 저한테 상당히 호감인 정치인분이 하나 계신데요. 예, 심상정 정의당 국회의원입니다. 심상정 의원은 올해 이제 사선 국회의원으로 이천사 년에 이제 비례대표로 국회에 입성하신 이후에 사선째를 맡고 있습니다. 경기 고양시 갑에서 거의 터줏대감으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소속이 정의당입니다. 정의당이면 뭐 나름 정당 역사상 굉장히 존재감이 강한 정당이긴 하지만 강소 정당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힘 같은 정당들이 백 석에서 이백 석 사이로 왔다 갔다 할 때 정의당은 이제 한 자릿수를 면치 못하는, 하지만 굉장히 대중들에게 인지도는 높은 그런 정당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심상정 의원이 이제 정의당 후보로 대권 도전에 나섰습니다. 물론 정의당도 뭐 다른 후보분들이 많이 있지만 지금 딱히 생각이 나지 않는 걸로 봐서는 무난히 심상정 의원이 당내 경선에서 승리해서 최종 후보로 나설 것 같습니다. 자, 심상정 의원이 이번 대권 도전이 세 번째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대권 도전했었고요. 그다음에 이천십칠 년에 했었고 이번에 세 번째인데, 이천십이 년에는 어, 더불어민주당의 전신 정당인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에게 대선 후보직을 양보를 했습니다. 심상정 후보의 양보에도 불구하고 당시에는 문재인 후보가 박근혜 후보에게 졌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정의당 후보로 완주를 해서 전체 이제 주요 다섯 개 정당 중에 오 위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의 득표율은 육 점 일칠 퍼센트, 이백일만 칠천사백오십팔 표를 얻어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그다음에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에 이어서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정의당에서 받은 이제 득표 중에 상당히 유의미한 득표라는 그런 평가가 있었고요. 이제 그 기세를 이어서 이천이십 년에 정의당은 원내 교섭단체 달성을 목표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추진했습니다. 예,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추진했던 이유는 기본적으로 정의당은 심상정, 그다음에 돌아가신 노회찬 의원 외에는 지역구에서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는 후보가 현재로서는 없다고 봐도 됩니다. 그러면은 비례대표에서 많은 의석을 노려야 되는데 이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해서 비례대표의 의석수를 한껏 늘리겠다는 복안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선거법 개정을 한창 추진했었고요. 그래서 선거법이 개정이 일단 됐는데 문제는 그 선거법에 반대했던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이 이름을 바꿔서 미래통합당이 되고 미래통합당이 이름을 바꿔서 현재 국민의힘이 이루고 있는데, 그때 미래통합당에서 위성정당을 만들었습니다. 미래한국당이라는 비례대표용 위성정당을 만들었기 때문에 정의당이 주도적으로 추진했던 그 선거법 개정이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미래한국당의 존재로 인해서 이제 미래통합당, 대한민국의 보수정당, 정통 보수정당이 원래 일 위를 달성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걸 의식해서 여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도 똑같이 위성정당을 만들었습니다. 더불어시민당이라는. 그렇게 되면서 그전까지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의 사이는 굉장히 어떤 유대관계가 있었습니다. 민주진보 진영이라는 한 틀 안에서 굉장히 유대관계가 있었는데 점점 그 사이 균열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정의당과 민주당이 거의 남남이 되어 갔던 거죠. 민주진보 진영이 민주진영과 뭐 진보 진영으로 균열돼서 어떻게 보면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그 사이보다도 못한 그런 광경이 연출되기도 했고요. 이 말씀을 이제 오랫동안 드렸던 이유는 심상정 의원 같은 경우는 경기도지사 선거였습니다. 이천십 년 지방선거에서 유시민 그 국민참여당 후보에게 후보직을 양보를 했었고, 또 이천십이 년에는 문재인 민주통합당 대선 후보에게 이제 양보를 했었을 정도로 간의 유대관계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럴 일이 없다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심상정 의원이 단일화에 나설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여집니다. 한마디로 제삼지대에 편입됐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대선은 제가 날것 이 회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더불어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굉장히 오 퍼센트 이내에 아주 치열한 접전을 이룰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심상정 의원의 활약이 달갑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같은 민주진보 진영을 공유하는 그 사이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표를 어느 정도 잠식해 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의당 후보인 심상정 의원이 국민의힘 후보를 잠식할 일은 거의 없다고 보면, 이제 심상정 의원이 더불어민주당의 표를 지난번처럼 육 퍼센트 이상 잠식하면은 오 퍼센트 안에 그 격차에서 심상정이라는 사람으로 인해서 뭐 좀 위기에 빠질 수도 있지 않냐, 그런 추측이 가능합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민주당에서도 좀 정의당의 활동에 좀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이제 간략히 지난 총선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난해 사월에 열린 총선에서 정의당은 당초 이십 석까지도 가능하다는 그 당초 목표를 한참 미치지 못한 여섯 석에 그쳤습니다. 심상정 의원이 경기 고양시 갑에서 유일하게 지역구 의원으로 당선이 됐고 나머지는 전부 비례대표 의원 다섯 명만 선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선거 끝나고 심상정 의원이 눈물까지 흘리면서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을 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때부터 정의당과 민주당의 관계가 좀 삐걱대기 시작하다가 작년 칠월에 박원순 서울시장이 성추문 의혹 끝에 스스로 세상을 떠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때 정의당 소속 국회의원인 류호정 의원과 장혜영 의원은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박원순 전 시장을 비판을 하면서 조문을 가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민주당 지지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모든 욕을 정의당에 쏟아부었죠. 그때 심상정 의원은 이제 조문을 가긴 갔는데 어쨌든 같은 동맥금에 묶여서 심상정 의원도 이제 민주당 지지자들로부터 아주 욕을 먹고 정의당의 별명이 심상정의당이라는 뭐 그런 멸칭 아닌 멸칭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어쨌든 그걸로 인해 가지고 올해 사월 칠일에 이제 서울시장 재보궐선거를 했죠. 부산시장도 오거돈 시장의 그 성추문으로 인해서 또 사퇴로 재보선을 했는데 그때 심상정 의원이 속한 그 정의당에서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당시 대표가 김종철 대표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그분이 장혜영 의원을 성희롱을 했다. 성희롱인지 뭐 성추행인지 해서 장혜영 의원이 그거를 폭로를 해서 그래서 김종철 대표가 사퇴하고 정의당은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의 후보를 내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의당이 지금 현재 뭐 서울과 부산에서 어느 정도의 지지율을 받고 있는가는 이제 시험 때는 이제 내년도 대선으로 이제 넘어가게 됐는데 그때 오세훈 현재 서울시장 국민의힘 후보에게 열세를 면치 못했던 이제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가 심상정 의원 측에 이제 에스오에스를 쳤습니다. 좀 도와달라 했는데 이제 정의당에서는 요청을 거절을 했습니다. 어쨌든 더불어민주당 소속 지자체장의 책임으로 인해서 유책 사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함께할 수 없다라는 게 명분이었고 점점 점점 그렇게 이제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의 사이는 멀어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심상정 의원이 이제 내년에 이제 나서게 될 텐데 어쨌든 심상정 의원은 당선될 리는 없겠죠. 홍준표 그때 자유한국당 후보가 그때 심상정 정의당 후보에게 대통령 될 리가 없으니까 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라는 그런 <laughs> 말을 하긴 했는데 예, 제가 봐도 심상정 의원이 뭐 대통령이 당선될 것 같진 않습니다. 다만 그 안에서 엄청나게 어, 캐스팅보트 역할을 하게 되겠죠. 캐스팅보트 역할을 해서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심상정 의원이 합친 표가 국민의힘 후보의 표를 능가를 하는데 정작 심상정 의원의 표를 빼면 국민의힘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앞서는 상황이 되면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얼마나 속이 쓰릴까요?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그게 또 제삼지대 또는 무소속의 캐스팅보트 효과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아직까지 정의당이 본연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실제로 비슷한 사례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서울 동작구에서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열렸습니다. 그때 왜 열렸냐면 정몽준 당시 이천십사 년에 그 서울시장 후보로 이제 나섰는데, 당시에 그 서울 동작구 을 지역구 국회의원이었던 정몽준, 현재 있는 이제 현대중공업 회장이죠. 정몽준 그때 당시 새누리당 의원이 서울특별시장 선거에 나서면서 국회의원직을 이제 사퇴를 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열린 서울 동작구 을 보궐선거에서 그때 새누리당에서는 나경원 후보가 나섰고, 범야권에서는 노회찬 후보가 나섰습니다. 현재 성북구에서 국회의원하고 있는 기동민 의원이 그때 당시에 새정치민주연합 후보로 공천을 받았었는데 양보를 했습니다. 노회찬 후보에게 양보를 해서 노회찬 후보가 출마를 했는데 굉장히 박빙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노회찬 후보가 사십팔 점 육구 퍼센트라는 득표를 받았습니다. 거의 과반이나 다름이 없는데 그때 나경원 후보가 사십구 점 구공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일 점 이일 퍼센트 나경원 후보가 이겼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정의당의 김종철 대표가 그때는 정의당에 있지 않았고 노동당이라는 정당에 있었고요. 그때 김종철 노동당 후보가 일 점 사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그럼 다시 말씀드리면 노회찬 플러스 김종철 하면 나경원 후보를 이기는 건데, 그 김종철 후보가 천칠십육 표를 이제 노회찬 후보의 표를 잠식하면서 노회찬 후보가 진 거예요. 어떻게 보면 노회찬 또는 그 진보 진영에서는 정말 좀 땅을 치고 후회할 만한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그러면서 또 그 김종철 후보가 또 정의당에 들어가서 대표까지 했다는 게 아이러니고, 좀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쓸데없는 성추문에 휘말리면서 본인 정치 커리어도 이제 박살이 났습니다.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현재 정의당은 예전만큼의 인기를 좀 누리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보수 진영에서 정의당을 찍어줄 리는 없고요. 진보 진영에서도 질시의 대상이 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예전에 어떤 친노동 이런 어떤 기조가 강했다면 요즘은 이제 뭐 친페미니즘의 기조가 강하다는 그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뭐 제가 실제로 취재를 해본 결과 페미도 하나의 그냥 일부인 것 같은데 그게 좀 강하게 좀 부각이 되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어쨌든 심상정이라는 정치인은 내년에도 무난히 정의당 후보로 나설 거고, 정리를 좀 해보자면 뭐 단일화에는 나서지 않고 독자적으로 이제 완주를 할 겁니다. 독자적으로 완주를 했을 때 더불어민주당과 이제 국민의힘의 어떤 표 차이가 많이 나면 상관이 없는데 정말 그 박빙의 상황이라면은 그것 또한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